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시교사님 원도한 대로 그 나름대로 내 생각이 아니라 최소한 객관적이고 최소한 하나님의 생각이 합당하다 생각을 해서 맞추어서 이제 계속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시교사님이 아까 원도한 것처럼 나머지가 머릿속에 남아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시교사님이 원도할 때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뭘 얘기하고 싶으냐? 자, 참전개경이 뭐하러 우리한테 왔을까요? 아니, 그냥 지나가다가 왔어요? 참전개경이 온 뜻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일 년 열두 달 홍익인간 이하세계 개파 군생활하고 왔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했는데 그 우리가 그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전개경을 읽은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참전개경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이 무엇일까? 참전개경은 우리를 크게 통크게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 하고 이 시간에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이제 좀 우리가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요. 제가 가끔 말씀드립니다만 어제는 저기 상주에 계시는 어떤 분이 제가 우리 좀 더 우리 김동섭 전리님이 옮겨놓은 유튜브를 보고 전화가 왔어요. 내가 하루에 세 번씩 보는데 한 장을 이렇게 세 번씩 보고 계속 보고 있대요. 듣고 있는데 어쩌면 어쩌면 자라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는 니체의 얘기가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것 같아서 놀래서 선도사님한테 전화를 합니다 하고 전화가 왔어요.
박수!
그, 자, 자, 자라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니체가 한 말이죠. 니체 서각. 천팔백 년대에 태어나가지고 천구백 년 딱 되던 해에 돌아가신 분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그, 그 무렵에 뭐 났어요? 일본 사람들이 와서 우리나라를 분탕하던 시절입니다. 근데 자라스토라란 말이 뭐냐 하면 자라스토라는 조로아스터란 말 아시죠? 조로아스터교에서 나온 자라스토를 조로아스터, 조로아스터를 독일 말로 발음을 하면, 독일 발음으로 하면 자라스토라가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라스토라는 이렇게 말했다. 누구 뭐라고 말했을까요? 자라스토라는 신은 죽었다. God is died. 신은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전쟁이 일어나기 직전에 유럽 전체가 뭐예요? 전부 기독교 나라였었거든요. 다. 모두가 다 기독교였어요. 기독교 아니면 죽음을 달라 할 시절에 이 사람이 나서, 나타나가지고 신은 죽었다 하고 했어요. 그러니까 유럽이 어쨌겠어요? 발칵 뒤집었죠. 그러니까 엔티 책으로 팔리는 몇 권 팔리고는 안 팔려요. 이, 이 미친놈인데 정신병자다. 신이 왜 죽었냐 이게. 신이 안 죽었다. 자, 대종교 입장에서 신이 왜 안 죽었을까요? 죽었을까요? 대종교도 신을 모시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하느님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왜 죽었을까요? 이 대종교에 이 자라스투라가, 자라트는 우리가 초인이라고 그러죠. 초인. 초인은 왜 죽었을까요?
신은 제가 봐도 분명히 죽어 있습니다. 신은 죽었어요. 왜? 억울한 일 당하는 사람 가만 놔두고 있거든요. 벼락 칠 만한 사람 쳐야지 안 치거든요. 신은 죽어 있어요. 안, 안 그런가요? 억울한 사람 많잖아요. 그저 확 죽었으면 좋겠는데 그놈은 안 죽고, 저건 확 어쨌으면 좋겠는데 그놈은 잘 되고, 그것도 잘 살만한 사람은 못 살아. 마음이 좋은 사람은. 이런 세상을 놓고 우리가 신이 살았다고 했어요? 신은 죽었잖아요. 안 그래요? 신이 죽었어요. 그 신이 왜 죽었냐고 대종교가 얘기를 하냐? 대종교는 왜 신이 죽었다고 얘기하느냐? 신이 개별적인 신, 개인적인, 이렇게 개인적으로 신 하나하나가 죽어버리고 없어요. 그러니까 대종교 와서 잡신 가지고 온 사람은 다 죽일 놈이래. 그 죽어버리고 없어요. 신이 아니야, 이미. 근데 이 신이 죽었다고 하는 선언은, 이 선언의 내용이 뭐냐 하면 신은 죽었어. 그런데 뭐예요? 우리는 참전에 전자가 뭐예요? 귀신, 사람이 온전해져서 사람이 결국 귀신이 되는 관계를 참전이라 그래요. 그렇게 아닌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어요. 왜 참전일까? 참전이라는 말은 뭔 말이냐 하면, 참전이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모든 참된 것들을 세, 세선, 뭐, 세, 셋이란 말이 참이 무슨 뜻일까요? 셋은 많다는 얘기예요. 누가 셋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셋이잖아요, 우리. 그러니까 그 많다는 얘기예요. 그 많은 것, 그래서 경이 되는 것인데 그 경이라는 게 뭐냐? 경이라는 게 뭐냐? 결국 사람 속에 들어와 있는 하느님을 모시는 우리들, 그러니까 신인, 사람들이 모시는 우리들이 세상을 지배하는 날이 왔다. 그래서 신은 죽은 거예요. 박수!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신이라는 게 왜 죽었냐고 그 사람이 얘기했냐고. 그러면서도 그 사람은 뭐라 그래요? 사람을 부르지요. 사람. 초인이라는 게 초인, 월등한, 월등, 초월해버린 사람을 주장을 하면서 그 사람의 이름을 뭐라 그러냐 하면 자라스트라라고 한다 이 말이야. 대종교에 자라스트라가 많아요. 대종교는. 왜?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가 다 자라스트라예요. 우리는. 근데 저 사람들 이론 가지고는 안 돼. 왜? 하나님이 별도로 존재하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모시고 계시지만 그 하나님이 누구와 같으냐? 나와 같아. 지구사님 그렇죠? 나와 같아요.
여러분들이 감히 어떻게 하나님한테 옆에 사람한테 나쁘게 얘기하느냐고 내가 늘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도 또한 하나님인데 우리가 지금 우리가 자라스트라가 말하는 신이 죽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것을 세상 사람들은 어? 하나님이 죽어버렸으면 예수도 죽고 다 죽어버렸는가? 또 석가모니도 죽었다는 얘기가 뭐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리 지금 우리 대종교에서 말하는 경전에서 말하는 참전의 얘기는 사람의 사람의 신이 사, 사람의 신이 사람의 신이죠. 사람의 신이 결국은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가 왔다는 거예요. 누가 사람의 신이냐? 한국 사람이요. 대종교인이요. 하늘을 모시는 천자 천손들이 된다는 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이 individual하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신이 어떻게 있어가지고 개인을 간섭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각자가 돼서 신이 돼서 내가 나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원망하면 되겠어요? 나를 원망해야 돼요. 내가 나인 것은 나 때문에 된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라고, 그런 말을 해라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 신은 죽었다예요. 근데 서양 사람은 죽었다 깨라도 몰라. 근데 그 상주에 있는 사람이 온 사람이 딱 한마디를 해요. 뭔 말이냐 하면 이 서양에서 말하는 신과 한국에서 말하는 신이 닮은데 우리 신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죠 하고 <laughs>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그 신을 죽어있는 그 죽은 신은 어떻게 소생할 수가 있느냐. 신이 죽었는데 소생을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항재인애하신 하나님을 믿는 데서부터 소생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그분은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니체는 분명히 우리의 삼일신고 참전계경과 삼일천부경을 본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동의하세요?
참된 나에게 신이 머문다. 우리가 참되지 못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는 행동도 조심하고 모든 면에서 나는 대그치 하나님처럼 사람을 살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니체가 휴먼하게 인간적으로 접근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것이 무엇을 선언이 뭐냐면 천구백 년, 십구 세기 초에 던진, 인류에게 던진 말이 신은 죽었다예요. 신은 죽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란 말인가? 신이 죽었으니 어쩌란 말인가? 대종교는 그 죽은 신을 발딱 일으켜야 됩니다. 어디서? 머릿속에서.
내 머리 속에 와 계신 하나님을 내가 느끼며 내가 하나님과 동등될 때, 하나님과 같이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모두가 하나님이 되며 신은 별도로 존재하지 않는 죽은 셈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을, 니체가 말하는 신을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부활시킬 의무가 있다. 대종교인은. 그거를 여러분 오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여기 계신 유튜브들 보신 분들이 많은데 유튜브에 보면 한국이 세계를 지배한다는 말이 도배되어 있어. 그렇죠? 한국이 앞으로 세계를 지배한다는 거예요. 무슨 근거로 그럴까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작은 나라냐면 말이요. 면적이 우리나라가 세계의 백칠 위야. 그러니까 거의 꼴등에 가까워요. 아주 조그마한 나라예요. 근데 인구는 얼마나 되냐면 이십팔 위. 그러니까 아직 버글버글하게. 나 이제 한국만 생각하면 화장실에 그, 그, 그 밑에를 쳐다봐. 옛날에 시골 화장실. 버글버글 하잖아요. 그렇게 살아 우리가. 그런 민족인데 그 민족을 향해서 뭐라 그러냐 하면 짐 로저스 같은 사람은 너희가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그래요. 짐 로저스 아시죠? 세계의 투자의 삼 대 대가예요. 앞으로는 미국 주식 다 팔아먹고 한국 주식 사겠다. 이 양반 얘기예요. 근데 무슨 근거로 이럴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감히 말씀드립니다. 대종교의 이론이 세계를 지배할 것이라는 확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은 사람이 모였다고 그래가지고 힘이 없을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바닷물은 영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영 점 칠 퍼센트는 매년 오십 명만 예수, 대종교인이면 바른, 똑바른 대종교인이면 한국은 발라지기 시작해요. 근데 전혀 고민할 게 없어요. 그래, 우리 홍암 대종사님도 그래요. 적청양양의 분탕세계요 청산묵이 승천하리라. 우리가 지금 현재 소련하고 미국하고 싸웠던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해결이 되면 지금 미국 망하려고 그러잖아요. 징조 보죠? 난 미국 시민권자였는데도 망하라 그래요. 우리 아들들이 다 시민권자인데 망하라 그래요. 왜? 미국이 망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뭐냐면 저런 지도자가 엉터리 지도자가 나오니까 망하죠. 그러는데 홍암 대종사님이 얘기를 했어요. 그 두 놈이 다 망하면, 소련은 이미 망했죠. 소련은 한국만 못합니다. 근데 미국은 우리보다 홀딩이 낫잖아요. 근데 이게 다 망하면 그러면 천산의 우기승천하리라, 통일되면서 잘 살리라, 그런 얘기예요. 홍암 대종사님 현소리예요. 그리고 천국문을 거두려니 천깃발 다시 펄펄 제재한 형제자매 구름같이 모여서 단단한 만 믿음에 빗노래 부르, 높이 부르니 빗노래 마디마다 대종역사 흐른다. 이게 중간가에 써져 있는 홍암의 예언이에요.
그냥 지나가면 몰라. 무슨 소리야 이거 뭐, 뭐, 무엇이 펄펄 그래. 그게 몰라. 지금 그런 징조가 홍암은 이미 보셨고 우리 대, 대한민국은 이미 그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케이팝 언제부터 대한민국 노래가 세계를 지배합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앉아서 잘 몰라. 외국 나가면, 내가 미국 갔을 때만 해도 백인들이, 백인 할머니들 우리 지나가면 냄새 난다고 코 막고 길가에서 이렇게 벽에다 대고 이렇게 있었어요. 그 지나가기 반하고 냄새 난다고. 지금은 뭐예요? 김치? 이만한 컵에다 하나 얼마? 삼천삼백 원. 이 통, 이만한 통에서 김치 삼천삼백 원을 파, 파먹어. 우리처럼 젓가락 길 못 하니까 포크는 안 주니까 이쑤시개 가지고 쑤셔가지고 먹어. 길가에서 줄줄이 서가지고. 그게 맨하탄의 풍경이에요. 언제적부터 그래요. 우리가 지나가면 Hey, are you Japan? 하고 일본 사람이라고 물었어요. 전부가. 근데 지금은 일본 사람들이 저렇게 왜 발악하는 줄 알아요? 아, 내 개인적으로 생각이에요. 개인적으로. 왜 발악하느냐 하면 미국이나 세계에 돌아다녀 보니까 Are you Korean? 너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요. 근데 누구한테도 물어봐? 일본 사람한테 물어본다는 거예요. 아니, 엊그제까지 우리가 한 정주영이가 네가 해봤어 할 때, 이 아무개라는 사람이 밀수할 때, 일본에서 그 사카린 밀수하는 무렵만 해도 한국의 경제라는 것은 말이 아니었어요. 경제가 아니었어요. 그 경제가 지금 됐어. 경제가 만약에 우리가 그때 당신네들이 생각날 게 나이 삼십 분들이라 일억 불 탑 세울 때 뭐 수출 갖고 일억 한 줄 알아요? 미국에 있는 교포들이 다 돈 보내준 거 다 보태가지고 합산해서 그 저기 몇 달러를 합산해가지고 한 거예요. 그게 산업탑 일억 불 수출을 했다고 여기서 우리가 만세 부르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일억 불이라는 건 그건 게임도 안 돼. 얘기가 안 돼. 네 집 공사에 네 집 작은 아들 이름도 안 돼요. 그만큼 한국이 발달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열심히 노력했어요. 노력은 인정하지요. 근데 그 노력만 가지고 됩니까? 뭐 대만은 노력 안 합니까? 일본은 노력 안 합니까? 다 노력하잖아요. 하는데도 안 되거든요. 근데 한국이 되고 있어요. 이거는 분명히 여러분 속에 와 계시는 하나님의 도움 때문에 지금 시작하고 있는 세계 역사의 변혁이다 그 말이에요. 그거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대종교님 믿어야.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참전경을 올 적에 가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아, 이런 말이 이렇구나. 예, 내가 지금 세계를 지배하고 한국이 세계를 지배하고 우리 참전경이 세계를 지배할 때가 이 참전경 속에 이렇게 이렇게 써져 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이 안다. 참전경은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기독교에서 말하는 요한계시록보다 훨씬 더 훌륭한 계시록이에요. 그걸 모르고 들들들 지나가는 동요 이때기, 동화 이때기 읽어버리니까 그 내용이 아무것도 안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대종교를 갖고 들, 얻고 있는데 숫자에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옳고 지나가는 사람이 아, 저 사람 대종교인이네. 우리는 저렇게 본받아야 돼. 그러면 이 자리는 어떻게 했어요? 차고 넘쳐요. 기독교가 처음에 한국 들어왔을 때 뭐 했어요? 맨날 욕했죠. 장로님이 대학하고 술 처먹는다고. 근데 일반 사람이 술을 먹는데 안 욕하는데 왜 그 사람한테 욕했겠어요? 기독교인은 술을 안 먹고 얌전해야 된다는 전제조건 때문에 그런 거예요. 대종교인은, 대종교인은 절대로 술도 잘 안 먹고, 아, 먹으세요. 먹는 건 상관없는데 취하지 않고 담배도 남 보는 데서는 잘 안 피고 자기 생활에 반성하고 부부싸움도 잘 안 하고, 자신 없어 가만히 말할게. 이 부부싸움도 잘 안 하고 이렇게 가정이 화목한 사람으로 살면 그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래 사람들이? 아, 대종교인이구나. 그래서 우리 서무감님 친구분한테 부탁을 했어요. 우리가 천진을 모시고 있으려면 집에서는 굉장히 힘듭니다. 제가 모시고 있는데요. 별도로 방에다 이제 안방에 앉아갖고 그거 앉아서 처부들고 앉아서 빤스 입고 앉았을 수도 없고 참 힘들어요. 그래서 아, 불교에서는 만다라라 그러죠. 만다라라는 거 아시죠? 우리도 그런 것을 좀 하나 만들어서 잘 연구해가지고 지금 갖고 있는 천, 그, 그 천기는 약간 뭐가 이렇게 무엇이 덜 찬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디자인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됐습니다. 그 디자인이 잘 되면 여러분 각자 다 프린트해서 각자 집으로 나눠드릴 테니까 집에다 모시기를 바랍니다. 그건 우상이 아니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대종교인이 대종교인 다워질 때가 대종교인의 전도가 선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으로부터. 그러지 하나님이 와가지고 야 일일이 어, 너, 너 사람들 모아줄게 걱정하지 마라 이런 건 없어요. 모두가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저들이 우리 모습을 보고 우리를 본받기 위해서 따라오는 것, 그것이 전선도의 제일 조건이에요. 대종교는 이제 여러분한테 뭐 말씀드리기는 좀 뭐합니다만 얼마 안 있으면 좀 조용해지면, 대종교가 다시는 분란해지지 않으면 이제 대종교는 충분히 이 정도는 안 돼요. 벌써 이거 넓혀야 돼요. 더 큰 장소로 옮겨서 아니면 이 자리를 더 키워서 차고 넘치는 이런 대종교인이 될 것이며 대종교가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이름 중에서 대종교가, 아니, 한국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대종교 때문에 그렇고 우리의 하나님 때문에 그렇고, 하나님은 죽었다고 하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와 계셔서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이 되는 날, 하나님처럼 되는 날 우리는 잘 된다. 그렇게 하고 우리나라가 왜 한국인지 아세요? 대한민국 그러잖아요. 한국이, 예, 우리나라 왜 한국일까요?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한이라 그래서 마한, 변한, 진한이라 그래가지고 저 함경도 저쪽에가 뭐 진한이고 이쪽에 동쪽에가 마한이고 이게 변, 변한이 밑에 뜨거리 있고 해서 삼한을 해서 삼한이라고 우리가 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건 엉터리도 없는 앞도 안 맞는 소리예요.
하나님 나라.
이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언제? 우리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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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조 중에 대장 대빵이 누구예요? 환인, 환웅,
한우,
환겁이잖아요. 환겁이시잖아요. 근데 환인대 나라 세운 나라 이름이 뭐냐면 한나라예요.
한국.
그 한나라가 복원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생각에는 아이 뭐 뭐 뭐 대한민국이라고 그냥 된 것 같죠? 우리나라는 대한민국 전에는 뭐였어요? 조선이었어요, 조선. 근데 그 조선은 어디가 있었어요? 단군왕검이 세운 게 조선이야. 이 조선은 그래서 후기 조선이라 해야 된다는 역사학자들이 많아요. 후기 조선이라 해야 한다. 진짜 조선이 따로 있거든요. 왜? 역사에 일본 사람들이 갈라버려서 없애버려가지고 신화를 만들었기 때문에 조선을 조선이라 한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래요? 우리가 지금 제일 많이 쓰는 말이 있잖아요. 내가 가끔 실수하는 말이 있어요. 이시조선. 그건 정말 불러 해서는 안 되는 조선이거든요. 이시조선이란 말은 안 돼요. 앞뒤가 안 돼요.
이시 조선 때문에 나도 이가지만은 칠백 년 동안 몽골의 지배를 받게 된 거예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안호상 박사가 써놓은 우리나라 한국 역사 육천년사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 우리가 선사시대에 있었던 환인이 만들었던 나라가 한인, 한나라다 그래요. 한나라다. 한나라를 우리가 한문이라 그러면 한문에 이 한나라 한문이라고 중국 한자를 써갖고 한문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어떤 학자들은 이 한나라의 한국이라고는 한나라의 문이다. 그래서 한문을 바꾸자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대종교가 그런 운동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왜, 왜 갑자기 대한민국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고 잘 나갈 수밖에 없느냐 하면 이름이 한국이라 그래요. 한국은 뭐예요? 오색민족이 다 살았던 광활한 면적의 지구상의 유일무이한 한 나라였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가끔 생각해요. 불란서, 독일 이런 데가 굉장히 오래되고 강한 나라고 그런 생각이잖아요. 맞아, 오래돼봤자 백오십 년이에요. 그래봤자 이백 년이죠, 저 사람들. 우리는 얼마예요? 여러분이 일본 사람이 갈르고 갈르고 갈라도 반만 년. 근데 우리 대종교 역사는 팔천만 년이라고, 팔천 년이라고 그래요. 그 기나긴 세월 동안에 우리가 숨죽이고 살았던 이유는 이름이 조선이고 이름이 고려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다시 한국으로, 대한민국으로, 한국으로 바뀌는 오늘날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역사를 하고 있다라고 나는 믿어요. 여러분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냥 고종이라는 사람이 미쳐가지고 그냥 한국 그런 게 아니에요. 한국을 세울 수밖에 없었던 게, 예를 들면 무원정사님은 만주에 뭘 들고 갔어요? 역사에 있는 초고, 역사에 있는 얘기, 이런 책들은 다 쌀당 보따리 싸가지고 만주로 가셨거든요. 그게 대종교의 역사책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만주 독립군들은 역사를 그걸로 배웠어요. 그걸 신채호 선생님이 보고 조선 상고사로 쓴 거예요. 그런 대종교예요. 이런 대종교가 이제 새롭게 지나가야 되는데, 그 지나간 이유가 뭐냐면 지난번에 다 얘기한 것처럼 다시 한번 복귀해 봅시다. 시간이 없네요. 복귀해 봅시다. 우리, 우리가 첫째 뭐라 그랬어요? 너는 천궁, 나도 천궁, 우리 다 모두 다 천궁, 우리는 평등하다. 이퀄하다. 우리는 평등하다 하는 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대종교의 대진리예요. 예, 그 평등론 속에서 세계를 지배할 것이고, 둘째는 뭐예요? 혈구이안이라고 지난번에 내가 여기 종이로 써가지고 와서 여러분 보여줬잖아요. 혈구이안이다. 너의 마음이 내 마음과 같아서 내가 네가 되고 네가 내 마음이 되는 한 마음이 되는 그날, 그것을 우리가 혈구이안이라고 해요. 그런 세상이 되면 뭐가 되겠어요? 세상은 홍익하지요. 사람 사람에게 홍익이 모두 다 홍익이 되면 홍익되는 세상이 돌아올 것이고, 홍익된 세상이 돌아오면 세상은 뭐로 바뀌냐? 이화세계로 바뀌는 거예요. 이화세계가 먼저 나와 있고 홍익인간이 뒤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홍익인간 해야 이화세계가 되는 거예요. 그런 세상이 되는 주역이 누가 돼야 되냐? 대종교이다. 작은 숫자가 모였지만 우리가 아, 비록 여기 소위 모이는 여러분들은 주역이 돼서 앞으로 대한민국이 한국으로서의 역사, 한국은 환인이 천황께서 한웅 천황께서 만들어진 우리나라의 이름이 한, 한나라고, 그 한나라를 중심으로서 다시 출발하는 한국은 분명히 영토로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문화로 지배한다. 그 문화의 중심은 여러분들이 오늘 그 앞에 있는 인문학적 소지에서 문화로, 인문학으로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그것이 대종교의 앞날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